한국은행이 예상대로 기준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올렸습니다. 한은은 오전에 금융통화위원회 회의를 열고 기준금리를 연 일 점 이오 퍼센트에서 일 점 오 퍼센트로 인상했는데요. 한은 금리 인상은 이천십일 년 유월 이래 육 년 오 개월 만입니다. 이로써 본격적으로 저금리 시대가 끝났음을 알리는 신호탄이 쏘아 올려졌습니다. 잠시 후 취재기자와 한은의 금리 인상 그 의미와 배경에 대해 자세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한은의 기준금리 인상과 관련해 취재기자와 얘기 자세히 나눠보겠습니다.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인상을 했죠, 황 기자.
네, 그렇습니다.
일 년 육 개월 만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 일 점 이오 퍼센트에서 이제 일 점 오 퍼센트로 올렸는데요.
네.
그 한국은행의 기준금리는 지난해 유월 일 점 이오 퍼센트로 내려간 뒤 일 년 육 개월 동안 이제 사상 최저 수준이었습니다. 아, 이번에 기준금리를 인상하면서 이제 이천십일 년 유월 이후 육 년 오 개월 만에 처음으로 인상이 이루어졌습니다. 이 앞서 지난달 열린 금통위에서도 좀 금리 인상이 필요하다 이런 소수견이 등장했었고요. 또 김주열, 이주열 한은 총재도 금융 완화 정도를 줄여나갈 여건이 어느 정도 성숙돼 가고 있, 성숙돼 가고 있다고 볼 수 있다며 이 금리 인상을 예고했었습니다.
네, 이번 금리 인상 배경 어떤 이유로 봐야 할까요?
일단 간단히 말씀드리면 크게 세 가지 정도로 얘기할 수 있는데요. 먼저 다음 달로 예상되는 그 미국의 금리 인상 그 가능성 때문입니다. 아, 미국의 연방준비제도가 현재 일에서 일 점 이오 퍼센트인 미국의 기준금리를 일 점 이오에서 일 점 오 퍼센트로 이제 인상하게 되면 한국보다 이 기준금리의 상단이 높아져서 외국인 투자 자금이 빠져나갈 그럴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 천사백십구조 원으로 집계돼서 사상 최대치를 기록하고 있는 가계빚도 이제 우리 경제에 부담이 되고 있는데요. 가계빚 완화를 위해선 일정 정도의 금리 인상이 불가피하다 이런 얘기도 설득력이 있었습니다. 이 마지막으로 올해 경제 성장률 삼 퍼센트 초과 달성이 유력한 것도 이번 금리 인상의 배경으로 함께 얘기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과 달리 이 국민들이 느끼는 체감 경기가 아직 미지근하기 때문에 좀 금리 인상이 좀 신중해야 되는 것 아니냐 이런 반대론도 있었습니다.
그렇군요. 어, 황 기자, 이 금리 인상과 관련해서 이제 벌써부터 이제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는 것 같은데 역시 이제 가계부채 부담이 늘어난다는 거, 그 빚이 부담이 늘어난다는 게 이제 가장 큰 걱정거리겠죠?
그렇습니다. 뭐 당장 이제 기준금리 인상이 대출금리에 반영이 되겠죠. 이렇게 되면 늘어나는 가계 이자 부담만 연간 이조 삼천억 원에 달할 것이다. 이런 전망이 벌써 나오고 있습니다. 이 가계부채가 급증하는 가운데 이번 기본, 기준금리 인상을 시작으로 해서 이제 대출금리 상승도 본격화되면 제때 빚을 갚지 못하는 위험가구를 중심으로 연체가 늘고 이게 바로 이제 금융부실로 이어질 수 있다. 그런 상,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한국은행이 조사한 바에 따르면요, 가계부채가 부실해질 수 있는 위험 가구 수가 지난해 삼월 말 기준으로 해서 전체 이제 빚을 갖고 있는 가구 중에 십일 점 육 퍼센트에 달하는 이 백이십육만 삼천 가구로 나타났습니다.
이 한국은행이 대출금리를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또는 일 퍼센트포인트씩 올릴 때마다 이 위험 가구 수는 각각 이 팔천 가구, 이만 오천 가구씩 또 늘어날 것으로 예측되기도 했습니다. 이 가계뿐만 아니라 이제 기업들도 비상인데요. 자금 사정이 어려운 기업들입니다. 자력으로 이자를 낼 돈도 되지 못하는 그런 부실 기업들의 생존도 앞으로 점점점 더 어려워질 것으로 보입니다.
네. 황 기자, 이주열 한은 총재의 오늘 발언 내용 간단히 정리하고 갈까요?
네, <clears throat> 가장 핵심적인 내용인데요. 그 우리 경제가 이제 잠재 성장률 수준의 건실한 수준을 어, 계속해서 이제 성장할 것을 앞으로 내다봤고요. 그래서 어, 기준금리를 예전처럼 그대로 유지하게 되면은 통화 정책의 완화, 즉 이제 가계빚 등이 이제 늘어나게 될 수 있어서 이 금융 불균형 우려가 커질 수 있기 때문에 이번에 기준금리를 인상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또 이제 이 기존, 기존의 저성장과 좀 저금리 시대가 좀 끝난 것 아니냐 이런 약간 그런 뉘앙스의 말도 있었고요. 어, 국내 경제 상황을 놓고 봤을 때는 반도체를 중심으로 견고한 수주세가 이어지고 있고 어, 지난달에 설비와 투자가 일부 줄긴 했지만 어, 추, 길었던 추석 연휴 때문이지 이제 구조적인 문제가 아니다라고 했습니다. 이제 결론적으로 우리 경제가 앞으로 좀 크게 물가 성장률을 크게 오버하지 않고 이 잠재 성장률 수준 이상의 성장을 할 것으로 내다 성장률 이상으로 성장할 것으로 해석을 했습니다.
네, 앞으로의 금리 추이도 지켜봐야 할 것 같은데요. 이번 인상에 의해서 다음에도 또 인상이 있다면 언제가 될까요?
네, 뭐 현재 이제 국내 경기가 뭐 완벽하게 그 회복되지 않은 이상 한국은행이 뭐 급격하게 갑자기 또 금리 인상을 할 것 같지는 않고 금리 인상의 시기를 좀 조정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어, 전문가들은 이번 인상에 의해서 인상이 된다면 내년에 추가로 한두 차례 더 기준금리가 인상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어, 내년 한두 차례 더 기준금리가 뭐 영 점 이오 퍼센트씩 올라가게 되면요. 내년 연말이면 기준금리가 최고연 이 퍼센트에 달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 내년 한은 기준금리 결정에는 이번과 마찬가지로 우리 기-, 어, 경제의 경기 회복 속도 그리고 부동산 시장의 동향과 함께 해외 변수로는 미국 금리 인상 횟수 등이 이 중요한 변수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네, 지금까지 황인표 기자와 오늘의 한은 기준금리 인상 관련해서 짚어봤습니다. 황 기자 수고했습니다. 채용비리 의혹으로 사퇴한 이광구 우리은행장 후임이 오늘 결정됩니다. 취재기자 연결해 자세한 소식 들어보겠습니다. 이알라 기자.
네, 이알라입니다.
네, 오늘 우리은행 신임 행장이 결정된다고요?
네, 우리은행 임원추천위원회는 오늘 오후 신임 행장 선임을 위한 최종 후보 면접을 진행합니다. 손태승 글로벌 부문장과 최병길 전 경영기획본부장, 현 삼표시멘트 대표 중에 최종 후보 한 명이 결정되는데요. 현재까지는 손태승 부행장이 유리하다는 평가입니다. 이 손 부행장은 이광구 행장 사퇴 이후에 혼란스러운 조직 내부 상황을 잘 추스려온 데라 이 한일은행 출신이란 점이 유리한 배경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네, 이 기자, 누, 손 부회장이 이제 한일은행 출신인 게 왜 유리하다는 거죠?
우리은행이 천구백구십구 년에 한일은행과 상업은행이 합병하면서 만들어졌는데 정부 주도로 합병이 이뤄지다 보니 설립 초부터 이 두 은행 출신 간의 힘겨루기가 지속돼 왔습니다. 그런데 이전 정부에서 상업은행 출신들이 잇따라 행장을 맡으면서 한일은행 출신들의 불만이 커진 거고 때문에 이 손 부행장이 한일 출신이란 점이 유리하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이런 가운데 최종구 금융위원장이 금융권 씨이오 인선을 놓고 쓴소리를 내 화제입니다.
네, 최근 논란이 됐던 일부 금융그룹 씨이오들의 연임 등 인선 과정을 두고 강하게 비판했는데요. 연임 과정에 있어서 부정한 방법 등이 확인되면 금융당국이 나서서 책임감 있게 해결하겠다는 의지를 강하게 피력했습니다. 특히 우리은행장 인선을 놓고 후보자 얼굴 본 적이 없다며 씨이오 인선 과정에 당국이 개입해서도 안 되고 실제 관여한 적도 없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지금까지 에스비에스 씨엔비씨 이알라입니다.
어제 정부가 앞으로 오 년간 주거복지 계획의 큰 틀을 담은 주거복지 로드맵을 발표했습니다. 이 중 노년층 대책으로 연금형 매입임대라는 제도가 처음 도입이 돼 관심들이 많은데요. 이 내용을 포함해서 연령대별로 궁금하실 만한 내용 취재기자와 함께 정리해보겠습니다. 경제부 조슬기 기자 나와 있습니다. 자, 조 기자, 이 연금형 매입임대, 이 구체적으로 뭘까요?
네. 쉽게 얘기해서 뭐 집은 있지만 고정소득이 없어서 어려움을 겪는 어르신들을 위해 만들어진 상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한국토지주택공사 그 엘에이치가 고령자의 주택을 매입한 뒤 이 주택을 리모델링해서 청년들에게 임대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음. 집을 판 고령자에게는 공공임대주택 제공과 함께 주택 매각 자금을 연금식으로 지급하는 게 특징입니다. 정부가 집값 하락 위험을 떠안아주는 대신 매각 대금을 사망 시까지 연금 형태로 지급해주는 방식입니다. 국토부가 가액이 삼억 원인 주택을 대상으로 시뮬, 시뮬레이션을 해봤는데 연금형 매입임대로 집을 넘겼을 경우 소유자는 이십 년간 매달 백사십칠만 원을 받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렇군요. 이 무주택 서민을 위해서 이제 공공주택 백만 가구를 공급한다, 그런 얘기도 나왔는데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시죠.
네, 일단 내년부터 오는 이천이십이 년 임기 오 년 동안 임대와 분양 물량을 포함해서 연평균 이십만 가구씩 그 오 년간 백만 가구를 공급한다는 계획입니다. 우선 삼십구 세 이하 그 무주택 청년에게 삼십만 가구, 신혼부부에게는 이십칠만 가구가 지원됩니다. 또 고령층과 저소득층을 위한 임대주택 오만 가구와 사십일만 가구도 역시 포함되어 있습니다.
네, 정부가 이제 공공주택이 들어설 대상 후보지 아홉 곳도 공개를 했죠. 어디 어디입니까?
네, 이번 주거복지 로드맵에 담긴 그 신규 조성 택지가 총 아홉 곳인데요.
네.
이 가운데 여덟 곳이 수도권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성남과 의왕, 구리, 남양주, 부천, 군포 등이고요. 비수도권 지역에는 경북, 경산이 포함됐습니다. 모두 서울과 대구 등 대도시에 인접한 곳으로 정부는 이들 지구에 신혼희망타운 등 공공주택을 지을 예정입니다. 일단 정부 목표는 이번에 발표한 아홉 곳을 포함해 십육만 가구 규모의 공공주택지구 마흔 곳을 새로 조성하는 것인데요. 나머지 삼십여 개 공공주택지구는 관계기관 협의와 주민 공람 절차 등을 거쳐 내년에 차례로 발표할 예정입니다.
네, 신혼부부의 시세의 팔십 퍼센트 수준의 분양 임대하는 신혼부부 희망타운 어디에 들어서나요?
일단 수요자 선호가 높은 그 수도권 전체 물량이 칠십 퍼센트가 수도권에 배정돼 있습니다.
네,
주변 집값의 그 팔십 퍼센트 수준에서 제공되는데 공공, 공공분양으로 총 칠만 가구가 지-, 제공됩니다. 일단 올해 삼만 가구가 조성되고요. 내년까지 사만 가구가 추가로 공급될 예정입니다. 수도권에선 서울 수서역세권과 경기도 과천, 지식정보타운, 또 과천 주암, 위례신도시와 의왕 고촌, 하남 감일, 그리고 화성 동탄 이신도시와 남양주 진, 진건, 그리고 김포 고촌 등에서 현재 이만 천 가구가 공급될 예정입니다.
알겠습니다. 조 기자 수고했습니다. 주거복지 로드맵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조진희 부동산 전문가 모셨습니다. 전문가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이번 주거정책의 전반적인 흐름 어떻게 보셨어요?
어, 우선 기본적으로는 이제 주거에 있어서의 수요층들을 위한 공급을 늘린다는 점에서 그리고 장기적인 목표 설정이라는 그 점에서는 긍정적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단지 문제점을 하나 좀 제시를 한다라고 한다면 이천이십 년도까지, 이십이 년도까지 이제 백만 가구 공급이라는 목표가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 이제 수도권 지역에 대부분 치중되어 있는데 내년부터 이미 이제 그 미분양분이라든가 이미 적체되어 있는 물량들이 많은 상태에서 추가 공급량이 들어갔었을 때 어떤 가격 하락 우려, 우려라든가 이런 부정적인 측면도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이 말씀하신 대로 일단 수요자 맞춤형 지원 공급이 핵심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전과 비교해서 많이 달라졌다고 볼 수 있을까요?
기본적으로 이제 매년 그 공급하기 위한 어떤 그런 지역적인 부분에 있어서의 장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보통 저희가 공공임대주택이라고 한다면 서울 경기권 외곽 지역이다 보니까 실제 직장을 다닌다거나 어떤 신혼부부들이라든가 청년주택들이 실제적으로 실제 필요한 지역이 아닌 지역의 공급이라는 부분에 있어서의 불만들이 많았고 실효성 문제도 많았습니다. 근데 이번 공급에 있어서의 어떤 현실화점이라는 것을 좀 긍정적으로 본다고 한다면 어, 경기권 안에서도 좀 더 이제 직장들이 좀 더 우수한 지역, 그다음에 서울 강남 지역으로의 어떤 접근성이 좋은 그런 지역들을 이제 우선순위로 했다라는 것들에 있어서는 좀 긍정적으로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이번에 이 좀 구체적으로 내용을 한번 보고 싶은데요. 이제 신혼부부 지원 방안을 한번 보면은 임대주택을 이제 이십만 가구 공급한다, 이제 이런 얘기잖아요.
네네. 예, 맞습니다. 그래서 좀 구체적으로 좀 디테일한 내용들을 설명을 드린다면 이제 신혼부부들에 대한 기준들이 좀 애매했던 부분들을 어떻게 보면 이제 신혼기간 칠 년이란 부분을 통해 가지고 육아 정책을 할 수 있는 그 부분들을 마련을 해줬습니다.
네. 네.
그래서 신혼부부들을 위해서 이제 전용 상품들이 이제 나오기 시작하는데 대출에 있어서의 어떤 금리 부담들, 그러니까 그 구입을 하거나 전세 자금을 한다 하더라도 지금 이제 금리가 올라 있는 입장에서 거의 일 퍼센트대에서 이 퍼센트대 초반대의 어떤 금리를 적용시킨다는 것도 장점이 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특히 이제 신혼 희망타운 같은 경우는 뭐 지금도 이제 우수한 지역이라고 할 수 있는 성남 뭐 금토동이나 그, 그 복정이라든가 이런 데에서 이미 이제 직장이라든가 강남 수요들을 예측하고 같이 갖고 갈 수 있다는 점에서는 중, 중요한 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무엇보다도 이제 그 기존에 어, 신혼부부들 같은 경우는 어떤 이렇게 출산을 미뤄가면서까지도 이제 공급을 할 수 없었던 것, 선택할 수 없었던 부분들을 가지고 어, 무자녀들 그 특별 공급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같이 나누어져 있습니다. 이것 외에도 이제 청년층을 위한 주택 공급도 같이 한번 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청년층 지원 방안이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나와 있었습니다. 이제 예를 들어서 저희가 이제 그 일자리 뭐 청년주택 삼십만 호가 단순하게 어떤 그 공급 부분만이 되는 것들이 아니라 어, 입주 대상이 연령층을 좀 더 확대시켰다는 부분에서는 좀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보통 이제 그 고등학교를 졸업해서 학업과 취업을 같이 병행하는 십구 세 미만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십구 세 이상 부분들 같은 경우는 이십오 세 제한에 걸려 있어서 어떤 선택들이 없었던 부분들, 그리고 삼십구 세 이하까지 해서 십구 세부터 삼십구 세까지 어떤 어, 그 나이층을 좀 더 확대했다라는 점에서 좀 긍정적으로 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특히 이제 그 주택 마련이라든가 전세자금 보증금들을 마련하기 위한 청약통장 같은 경우가 좀 더 긍정적인 상품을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만 이십구 세 이하의 그다음에 급여 삼천만 원 이하 소득자 같은 경우는 어, 장기적으로 한 매년 육백만 원, 그리고 월 소득 기준, 그러니까 월 납입 기준에서는 오십만 원입니다. 그래서 이 년 이상 가입하게 될 경우 삼 점 삼 퍼센트의 금리를 우대해 줄 수 있는 부분과 특히 이제 매년 오백만 원까지 비과세 혜택을 주게 되니까 아무래도 좀 더 좋아질 수가 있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좀 더 늘어난 상황이라고 한다면 기존의 월세 대출이라는 부분에 있어서는 뭐 삼십만 원까지가 한계 보증이었다고 한다면 지금 이제 사십만 원까지 간다는 거. 그다음에 전세 대출에 있어서도 기존에 이제 이십오 세 미만은 거의 힘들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십구 세까지 확장을 해가지고 예, 전세자금 대출까지 해준다는 점에서는 긍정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말씀을 들어보니까 이제 대체적으로 젊은 층에 좀 무게를 뒀다 그런 느낌이 들어요.
예, 맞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사회 취약계층이라 해서 주거에 있어서는 독립을 해서 새로 이제 주택을 구입을 하거나 얻어야 되는데 이제 자본금의 문제들도 발생이 됐었습니다. 공급 양에 있어서도 문제가 있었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안정적으로 이제 사회 자금들을 활용을 해서 청년층들 그리고 어 지금 현재 가장 문제가 되는 일자리 마련 부분에 있어서 공통적으로 지원을 한다라는 부분이고, 사회복지 개념에 있어서 특히 저희 나라가 지금 어 고령화와 저출산 문제, 그다음에 이제 결혼 회피 문제까지 계속 나오면서 실제 육아를 병행한다는 것이 굉장히 어렵다라는 그 사회적인 어, 반영을 갖다가 이번을 통해서, 이번 정책을 통해서 좀 완화시킨다는 그런 정책 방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 이제 시장에 또 긍정적인 반응이 나오는 게 장기 공급 계획이라는 점인데요. 이게 이제 그간 이제 단순 공급 확대나 수요 억제에 대해서 이제 말이 많았던 탓이기도 한 것 같은데 전문가님께서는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네, 그동안에 이제 어떻게 보면 팔이 대책 이후에 매달 저희가 얘기할 때 규제 규제 하지 말라 이런 내용들만 있다가 어떻게 보면 이번에는 이제 좀 구체적으로 또 장기화적으로 매년 공급할 수 있는 내용들에 대해서 현실화적인 계약이란 면에서는 좀 긍정적으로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번에 어떤 정책 방향에 있어서의 어, 임대 수요층들과 실제 공급을 할 수 있었을 때 현실적으로 어떤 대출 문제라든가 금리 문제라든가 이런 것들, 어떤 나이 규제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한 정확한 규제 방향이 없다 보니까 혼란스러웠던 분들을 이번에 좀 정책을 정, 정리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대책을 내놓긴 했지만 이제 시장이 여전히 좀 불안감이 없지 않아 있어서 집값이 참 고민인데 앞으로의 향배 어떻게 보세요?
우선 이제 가장 크게 이번에 주거복지 로드맵에서 좀 빠져있다고 해서 실망하고 있는 것들 중에 하나가 임대주택자들을 위한 정책 방향이 이제 다음 달로 좀 미뤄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실제적으로 내년 사월 전까지 양도세 중과세 전까지 그다음에 임대주택자를 신청, 어, 신청을 했었을 때 어떤 혜택을 놓고 보고 가겠다라는 매도와 매수층들이 지금 현재 어떻게 보면 좀 더 혼란스러운 상황이 됐고 기간적으로 좀 더 단축이 되지 못하고 좀 그런 부분들 때문에 많이 시장 상황에 있어서는 좀 어렵지 않겠느냐. 그리고 특히 이제 주택 가격에 있어서도 어, 지금 현재 좀 떨어지지 않고 계속 올라가는 지역과 어, 비인기 지역이 이제 나눠지는 그런 양극화 현상은 좀 더 강화되는 그런 분위기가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자, 이번 정책을 두고 의문점도 아직 남아있고 걱정거리도 남아있습니다. 우선 이제 유력하게 보였던 이 임대차 시장의 안정화 방안이 이제 말씀하신 대로 이제 빠졌다는 건데 이 배경은 어떻게 봐야 할까요?
네. 아무래도 이제 그 정책을 하기 위해서 지금 요번에 발표 내용에서도 보면 정확한 통계 자료가 나와야 임대주택에 대한 어떤 현실적인 가격, 그다음에 어, 요율 이런 것들을 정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그런 통계 자료를 어, 이제 좀 더 현실화시키는 과정에서 좀 시간이 기어, 길어진다라는 거고, 특히 이제 재산권에 있어서의 문제들 때문에 양도세 중과 부분이라든가 같이 통과돼야 될 내용들이 많다 보니까, 그리고 특히 이제 건강보험료 인하라든가 이런 것들이 어떤 세수 마련들 그리고 정책자금 마련들에 대한 부분들이 같이 결류가 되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늦어질 수밖에 없지 않았느냐. 그래서 이제 실효성 문제들도 다들 이제 의구심으로 제출하고 있는 그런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이제 공급 정책의 관건이라면 역시 이제 부지와 재원 확보 문제입니다. 이제 사실 목표 달성이 순탄치 않을 것이다 이런 얘기도 나오는데 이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시나요?
네, 이미 지금 국가 예산으로 한 십삼조 원이 예상되어 있고, 뭐 예비비로 한 일, 뭐 백육조 원, 그다음에 이제 국토기금으로 해서 한 삼십, 사십이조 원 정도가 예상되어 있는데, 이 자금도 이미 그 도시재생 뉴딜 정책으로 이미 실행돼서 쓰고 있는 자원들입니다.
네.
그럼 결론적으로 오 년 동안 이 자금들을 활용을 해서 어, 또 추가적인 부지 마련이 들어가야 되는데, 일부 지금 이번에 희망타운으로 정-, 선정된 지역 자체가 어, 이미 가격이 상승되어 있는 집가 상승을 반영하고 있는 지역이라는 점에 있어서도, 특히 이제 그 지역에서 또 땅을 내놔야 되는 입주민 입장에서도 이게 굉장히 많은 반발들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자금 마련과 공급지 부분에 있어서의 굉장히 난항은 예상될 수밖에 없는 문제라고 보여집니다.
네, 이 특히 재원에 있어서는 안정적인 마련 계획을 좀 제시해야 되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드는데 마지막으로 짧게 어떤 방향이 오를지 제시해 주세요.
우선 이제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이번 공급 지역이 대부분 수도권에 몰려 있습니다. 근데 내년부터 이제 수도권에 공급되어질 물량이 이미 예상이 많이 누적되어 있고 미분양도 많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어떤 재원 마련이나 공급을 하기보다는 미분양분이라든가 이미 이제 처리해야 될 주택 부분들을 오히려 매입하는 정책도 공적펀드 조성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통해서 대안을 좀 마련해 보는 것이 현실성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지금까지 조진희 부동산 전문가와 함께 주거복지 로드맵 평가와 전망에 대해 얘기 나눴습니다. 오늘 시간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화산 분화로 폐쇄됐던 인도네시아 발리 국제공항의 운명, 운영이 재개됐습니다. 이 가운데 우리나라 관광객 이백칠십여 명은 버스와 배편을 이용해서 우회 귀국길에 오를 예정인데요. 외신팀 이승희 기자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제 먼저 이제 발리 국제공항 상황부터 알아볼까요?
네, 지난 이십칠 일부터 폐쇄가 됐었던 발리의 응우라라이 국제공항이 이제는 운항을 재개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발이 묶였던 십이만 명 이상의 여행객들이 탑승 수속을 이제 밟게 됐고요. 공항 상공의 바람 방향이 동남쪽으로 바뀌면서 항공기 운항이 가능해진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네, 우리나라 여행객들은 지금 다른 공항을 통해서 귀국을 하고 있다고요?
네, 여전히 우리나라 여행객 한 오백여 명이 지금 여전히 귀국을 하지 못하고 있는데 이 가운데 한 이백여 명이 다른 공항으로 이제 버스와 배편을 이동, 이용해서 이제 이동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 공항이 바로 수라바야라는 공항인데요. 여기서 이제 우리 전세기를 운항하기로 했기 때문에 아시아나항공 소속 전세기를 타고 여기서부터 귀국길에 오르게 됩니다. 이에 더해서 대한항공도 발리의 텐파사르 국제공항으로 특별기를 띄웠고 추후 상황에 따라 정기편 운항 여부를 결정할 계획입니다.
네, 다행인 것 같습니다. 다음 소식도 짚어보겠습니다. 최근 외교 공조를 보이던 지 투 국가 미국과 중국 무역을 둘러싸고 불협화음을 보고 있다고요?
네, 맞습니다. 미국이 중국을 상대로 반덤핑 관세 카드를 꺼내 든 것인데요. 미국 상무부가 중국산 저가 알루미늄 합금 시트에 대한 반덤핑 관세 부과에 대한 조사를 실시할 계획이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지난해 기준으로 미국에만 육억 달러 정도 수입이 됐던 중국산 알루미늄 합금 시트로 인해서 미국 알루미늄 산업에 타격을 줬다는 게 이번 조사의 배경인데, 이번에 이제 눈에 띄는 것은 지금 어떤 기업도 제소를 하지 않았는데 미국 정부가 직접적으로 나서서 반덤핑 조사에 착수를 했다는 점입니다. 이렇게 이제 정부가 직접적으로 착수한 것은 삼십이 년 만에 처음이고요. 그리고 또 앞으로 태양광 패널과 세탁기까지 조사에 착수할 가능성이 높아짐에, 높아지고 있고, 중국도 이제 무역 보복을 할 것이다라는 입장을 밝힌 데다가 세계 무역기구인 더블유티오의 제소를 배제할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양국 간의 무역 전쟁 가능성 그리고 이에 대한 우려감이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트럼프 행정부의 반덤핑 직권조사 관행이 우리나라에도 불똥이 튀진 않을지도 우려가 되는 상황입니다. 마지막으로 대표적인 가상화폐 비트코인의 가격 흐름도 짚어보겠습니다. 오늘 하루 동안에만 또 엄청난 등락을 거듭했다고요?
네, 오늘 새벽에 지금 비트코인이 사상 최고치를 기록을 했었는데 우리 시간으로 한 새벽 다섯 시경에 다시 또 십팔 퍼센트가 폭락을 하면서 만 천 달러를 돌파했다가 구천이백 달러 선으로 다시 등락을 이렇게 왔다 갔다 롤러코스터 장세를 보였습니다. 아, 무엇보다 거래가 지나치게 몰리면서 서비스에 장애가 생기면서 이렇게 급등락이 커졌다는 분석입니다.
네, 그래도 하루 만에 이제 천 달러 넘게 상승했다가 십팔 퍼센트 폭락했다면 약간의 이제 조정에 불과하다는 그런 생각도 드는데 비트코인의 급등세 언제까지 이어질까요?
네, 계속해서 이어질 것이라는 게 비트코인과 관련된 전문가들의 의견이고요.
네.
이미 올 들어서 비트코인 가격은 구백 퍼센트 넘게 올랐고요. 오늘 하루만 보더라도 비트코인 가격이 천 달러 이상 치솟은 것인데 하루 동안 이 같은 움직임을 보인 것은 이번이 처음이었습니다. 물론 과열이다, 투기다, 버블이다라는 경고의 목소리가 크긴 하지만 투자자들이 계속해서 몰리고 있기 때문에 가격 상승이 나타나고 있고요. 또 시카고 상품거래소에 이어서 나스닥에서도 비트코인 선물을 취급할 예정일 것으로 알려지면서 개인 투자자들에 이어 기관 투자자들까지 몰릴 것으로 예정됨에 따라 지금 비트코인 가격이 내년에는 한 열 배는 더 뛸 것이다라는 전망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승희 기자와 외신 소식 짚어봤습니다. 이 기자 수고했습니다. 프랜차이즈의 장점이란 기술 없어도 그리고 큰 돈이 없어도 창업이 가능하다는 점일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프랜차이즈 매장을 운영하는 점주 중에는 하루하루 모은 저축이나 평생 일해 받은 퇴직금을 투자해 운영하는 소시민들이 상당수입니다. 파리바게뜨에 대한 고용부의 제빵사 직접 고용 시정명령에는 애초에 공정위가 추진한 프랜차이즈 갑질 근절이라는 본질은 보이지 않습니다. 제빵 기사들의 복지 개선을 위한다는 고용부의 취지도 그 방식의 미숙함으로 인해 가맹점주들에게는 오히려 화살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고용부가 한건주의에 매몰돼 사안을 변질시킨 건 아닌지 하는 생각마저 듭니다. 파리바게뜨를 둘러싸고 두 달 넘게 이어지는 논란이 우려스러운 이유입니다. 십일월의 마지막 날 백브리핑 시시각각은 여기까지입니다.